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, 서울 강남에 어, 십억짜리가 있다고 치고, 요즘 뭐 쓸만한 거 다 십오억, 이십억 할 것 같은데 십억 있다고 치고 취득,
십억 가지고 살 수 있는 게 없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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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울은 지금 많이 올랐어요.
그러니까 음. 가령 계산하기 쉽게 십억이라고 치고 취득세가 얼마라고요?
예. 취득세가 아까 구간이 구억이 넘어가면 삼 퍼센트대, 삼 점 오 퍼센트잖아요. 대략 삼 점 오 퍼센트.
삼 점 오 퍼센트 취득세가. 그러면은 여기에 그 따라오는 비용이 또 있나요?
중개수수료?
중개수수료?
예.
오케이, 얼마요?
주, 주식이에요?
아, 드려야지. 일을 하시.
어, 그 이제 그 구간이 있는데 제일 높은 게 그 이제 한국은 너무 낮아요. 영 점 구에서 영 점 칠로 또 줄어들었거든요.
그걸 또 나눠야 되잖아요.
그렇죠. 영 점, 제일 높은 게 영 점 칠이에요. 그러니까 한국은 뭐 집값이 많이 올라서 투기꾼이다 해서 부동산 업자들 막 때려잡고 막 그랬었거든요. 그, 그런 분위기에 내렸을 거예요.
네, 글쎄요.
영 점 칠.
영 점 칠? 오케이. 이 커미션을 누가 내요? 매도자가, 매수자가?
Buyer.
양쪽 다.
양쪽 다? 그러면은 셀러가 영 점 칠, 바이어가 영 점 칠에서 일 점 사예요?
뭐 이제 높은 구간이 그렇죠. 그게 이제 구간이 있어요.
어.
몇, 몇 억까지 몇 억은 뭐 영 점 오 뭐 구간이 있어요. 예, 예.
오케이.
그러니까
그리고 다른 미국 같으면은 바이어가 이게 사게 되면은 한 일 점 purchase price가 이제 십억이라고 치면 그 에스크로며 title이며 이것저것 들어가는 비용이 한 일 점 이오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. 그 백만 불 정도 가격대에 플러스 그 이제 대출을 받으시면 이제 대출에 따라가는 이제 fee가 있는데, 아, 그것도 이제 조금 붙여 해서 어, 일 점 이오에서 한 이 점 오 맥시멈, 그러니까 한 이 점 이오 정도 보시면 돼요.
예, 예,
백만 불이라고 치고 그러면은 어, 한 만 이천오백, 어, 이만 불 사이가 이제 그 비용으로 들어가요.
예.
예, 그것도 이제 비용 그, 어, 그 안으로 들어가면 이제 뭐 recurring, non recurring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예, 그랬을 때 다른 비용은 없어요, 한국에는?
처음에 살 때요.
네, 처음에 살 때.
취득세, 그다음에 중개수수료, 그다음에 이제 그 우리가 여기 보면 신축 분양이라고 하죠. 중개가 있고 분양이 있거든요. 신축은 분양이라고 하는데 분양 같은 경우는 산 분양받은 사람들한테, 그러니까 청약은 이제 큰 단지 아파트 그 청약을 하는 거고, 청약 통장 없이 하는 거 그냥 일반적인 거, 우리가 여기 오피스텔이라든지 다세대 주택 뭐 작은 것들 있잖아요. 그거는 이제 분양이라고 하는데, 분양은 분양받는 사람한테는 돈을 안 받아요.
네.
근데 건축업자나 시행업자나 이 사람들한테 돈을 받는 거죠.
취득세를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보유세하고 그 종합부동산세가 있잖아요, 그렇죠?
예.
네, 그거는 한 얼마 정도라고 보면 돼요, 십억일 때.
그러니까 십억짜리다 그러면 공시가격이 대충 한 육억에서 칠억이에요. 그러면 종부세는 안 나오죠. 일 세대 일 주택자가 공시가격이 십일억까지는 공제를 해주니까.
음,
재산세는 해봐야 뭐 그 몇십만 원 나오겠네요. 그런 보유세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.
네, 일 세대, 일 세대 이 주택자가 아니고 지금 우리 피터박 선생님이 여쭤보시는 거는 그렇게 되면 그 investor의 입장에서 여쭤보시는 거죠? 내가 거주자로서가 아니고. 그럴 때는 세금이 나오지 않을까요? 종부세가? 그러니까 거주자, 실거주가 아니고 전세를 준다든지 상관없.
아니 그러니까요. 그러면 만약에 이 주택자가 된다 그러면 이건 이제 다르죠. 다주택자는 제가 얘기했잖아요. 종합부동산세가 지금 현재 육억까지 공제가 된다고.
아니, 한 채를 사는데 그 첫 번째 집을 내가 사는 게 아니고 그냥 전세를 줘도 그거 그냥 일 가구 이 주택 그거예요.
그거는 상관이 없어요.
상관이 없어요. 살고 안 살고 상관이 없어요.
전세를 주든 본인이 사는 그 보유세는 상관이 없어요. 그러니까 그거 다른 건 뭐냐?
음.
양도세에 영향을 미치죠.
그럼 보유세는 그러니까 얼마라고요? 일 년에?
보유세는 얼마 안 되세요.
아니 그러니까 그 보유세는 재산세는 종부세인데 종합부동산세는 일 주택자 같은 경우는 십일억까지 공제가 되기 때문에 그거는 지금 실거래가 십억이면 공시가격이 육억에서 칠억밖에 안 되잖아요.
한국의 보유세가 재산세는
그러니까 종합부동산세는 안 나오고 재산세도 요만큼 몇십만 원 나올 거예요. 예.
몇십만 원 다니더라고요. 네.
예.
보유세가 아직도 굉장히 작네요, 한국은.
아니죠. 그러니까 이게 이제 합산이 돼버리면 무서운 거예요. 아까 제가 그 요율표를 보내드린 게 합산이 됐을 때 그 요율이 확 올라가요.
네.
근데 종부세지 재산세가 그렇게 올라가지는 않잖아요.
그러니까 이거를
재산세도 그런가요?
아니요. 재산세는 그런 중과되는 건 없어요.
네, 그러니까 재산세는 그냥 몇십만 원 다닌 것 같고
예. 재산세는 그 주택에 대한 그 요율만 넣으면 되는 거고, 종부세는 여기 보시면 여기는 일 세대 일 주택자 또는 비조정 대상 지역 이 주택. 이거는 이게 이제 그러면은 일 세대 일 주택자는 종부세가 십일억까지 공제되고 삼억 이하는 영 점 육 퍼센트. 이게 요율이 보면 똑같은 요율이 여기는 조정 대상 지역 이 주택자로 가면 보세요. 두 배로 늘어나 버리잖아요. 요율이.
네.
이거 보이시죠? 이 구간이 거의 보면 두 배로 늘어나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이제 다주택자가 됐을 때는 확 늘어나는데 조정 대상 지역의 이 주택이냐 나머지 삼 주택이냐부터가 확 올라간다. 근데 재산세는 아까 그 요율대로 그냥 몇 채가 있더라도 중과가 더 되는 건 없어요.
종부세라는 종부세가 옛날부터 있었어요?
이게 참여정부 때 도입됐어. 노무현 정부 때 이게 쉽게 얘기하면 약간의 페널티적인 성격이 강하죠.
음.
야, 많이 가진 사람 많이 내. 약간 그런 성격으로 도입을 했는데
그러면 노무현 정부 때 했고 지금 종부세가 뭐 이가 이주택 이렇게 한 거는 최근인가요?
요거는 이제 최근에 그, 그 저기 문재인 정부 때 이걸 만, 만든 거죠. 요율을.
그 종부세라는 게 나타난 거는 뭐 한 이십 년, 삼십 년밖에 안 된 거네요. 그런 게 시작된 게.
역사가 얼마 안 됐죠.
그다음에 일 가구 이 주택이니 뭐 이런 게 생긴 거는 뭐 오 년, 뭐 오 년, 칠 년 이 정도밖에 안 된 거고.
예.
양도세 중과. 예.
자, 그러면은 그 미국에서는 일 년에 내는 그 부동산 세금이라는 거는 이제 그 property tax 해갖고 어, 일 년에 한 번에서 이제 두 번 나눠서 내는데 그게 지역마다 이제 좀 틀려요. 일 퍼센트에서 뭐 영 점 오 내는 데도 있고 텍사스 같은 데는 이제 그 sales tax가 없는 대신 이제 property tax가 좀 세죠. 이 퍼센트 뭐 이 점 오, 이 점 칠 이렇게 되는데 그 그러니까 백만 불짜리 그러니까 십억이라고 치고 했을 때 일 년에 엘에이 같은 경우에는 아, 일 포인트 한 뭐 이십오 정도를 내는 거예요. 그럼 만 이천오백 불이거든요. 그러니까 한국에서 십억짜리를 갖고 있을 때 일 년에 그 건물에 대해 따라가는 그 세금이 얼마, 얼마가 나가요?
자, 여기 이제 보유세를 해서 자, 아까 십억짜리라고 그랬죠?
네. 네.
그럼 십억짜리면은 제가 공시가격이 한 육억 정도 된다고 그랬잖아요.
네.
보시면 재산세가 백이십육만 원 나오고요. 재산세 여기 보이시죠? 백이십육만 원. 자, 여기
십억이니까 종부세가 전혀 안 나오는 거네요.
안 나오죠? 예, 여기 보시면 자, 여기 여기가 여기 재산세가
이거를,
네.
나오는데 이게 그러니까 육억일 때 여기 공정시장 가액 비율이라는 게 있고 여기 이제 보시면 그러면은 뭐 이게 계산하는 방식이 있어요. 이렇게. 예.
네.
이렇게 해서 백이십육만 원이 나오고 종부세는 여기 보시면은 어 빵원 안 나온다고 나오잖아요.
네. 아, 음.
예.
이거를 이십억을 하게 되면 종부세가 좀 나올까요? 이십억이면 뭐 십오억 공시지가 이렇게 될까요?
공시지가는 한 십삼억, 십삼억 잡아볼게요. 그 정도 보통 육십오 퍼센트, 육십 퍼센트 이 정도 선이니까. 그러면은 재산세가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사백만 원, 종부세가 사백사십만 원에서 팔백오십만 원 정도 나오네. 그, 근데 이제 이게 이 주택으로 가면, 자, 예를 들어 볼게요. 제가 이 십삼억을 똑같은 금액인데 이십억짜리인데 이십억짜리가 공시가격이 십삼억인데 이걸 나눠서 이 주택으로 나눠볼게요. 다주택자가 되면 어느 정도 나오는지. 그러면은 자, 이거를 칠억하고 육억으로 한번 해볼게요. 자, 칠억하고 주택을 추가시켜서 육억. 천사백이 나와버리잖아요. 아까 얼마, 팔백 얼마였는데 이게 훨씬 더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다주택자 똑같은 금액을 가지고 있는데 두 채로 나눠버리면 이 금액을 두 채로 나눠버리면 세금을 훨씬 더 많이 낸다는 얘기예요.
네. 그러니까 자기 집 한 채 갖고 사는 사람은 사실 그 부동산세가 매년 나가는 거는 뭐 거의 없네요.
하지만 집이 강남 같은데 아파트 삼십억 된다 이러면 꽤 되죠.
음.
꽤 되죠. 지금 이제 아파트가 여기 삼십 평대도 그 여기 좀 비싼 게 여기 평당 일억 다 찍었거든요. 그래서 사십오억 가는데 아크로 리버파크 그런데 사십오억짜리다. 그러면은 한 삼십억 정도 공시가격, 삼, 사, 칠, 사, 이십팔, 삼십억을 쳐보면 삼십억, 그러니까 공시가격 한 채만 가지고 있어도 재산세가 천만 원, 종부세가 한 삼천만 원, 사천만 원 나와요. 그러니까 고가 가지고 있으면 꽤 나오죠, 그래도.
그렇게 되면 그거, 어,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 수준은 고급 주택들은 미국에서 내는 거랑 거의 비슷해요.
예.
이제 거의 내려가면은 이제 아, 혜택을 많이 보는 거죠. 거의 안 내니까. 음,
저는 이제 지금 설명해 주신 거 쭉 들으면서 제가 무- 그냥 무슨 이건 제 느낌인데 사실 액수가 한국이 딱히 그러니까 미국을 어디나 어느 나라가 맞다 이렇게 말할 수 없지만 한국이 딱히 많은 거 아니에요. 근데 지금 이거를 그 재산세라는 부분과 종부세라는 걸 해갖고 누구는 면제해주고 누구는 안 내고 이러다 보니까 그걸 내야 되는 사람들이 굉장히 이제 나, 난처해지고 당황해진 것뿐이지 사실 미국에 지금 뭐 피터박 대표님이 얘기해 주셨듯이 지역에 따라서 일 퍼센트가 됐건 뭐 이 퍼센트가 됐건 이렇게 해도 그냥 대충 원 밀리언 그러니까 십억짜리 집을 갖고 있다.
예.
그러면 아무리 못해도 한 이만 불 이상 tax를 내지 않을까요? 박 선생님?
아니, 아까 제가 얘기했지만 똑같은 금액을 가지고 있어도 이 주택 되고 삼 주택이 됐을 때는 이게 엄청나게 세율이 올라가 버려요. 그게 미국하고 한국하고 지금 다른 점이고, 그다음에 지금 보유세만 가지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취득세도 어마어마하게 지금 취득세 중과시켰죠.
그렇죠. 그, 예, 그 부분은 엄하게 많네요.
양도세 중과시. 그러니까 뭐냐면 이거를 다 더했을 때는 거의 세계 최고 수준이 돼버린 거예요. 예. 아까 양도세도 파, 많이 올랐어도 삼 주택 이상이면 남는 게 없는데, 예. 그러니까 일 세대 일 주택자는 그 그렇게 크게 그게 없는데, 우리나라는 은퇴하시는 분들이 그 뭐예요? 임대업 하는 게 오피스텔을 하나 사든 뭘 하든 임대해서 생계를 유지하는 게 우리나라 그 대부분의 그 노후 어떤 생계 수자, 수단인데, 그런 분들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세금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우울증 걸리고 공황장애 걸리고 난리가 난 거죠.
이게 꿈이죠, 뭐다. 음.
그러니까 전체 세금을 더했을 때는 어마어마한 거예요, 이게.
음.